어이구, 우리 뽀까야. 우리 뽀까 불쌍해라. 언니한테 잡혀가지고.
안녕하세요.
응? 뽀까야, 잠도 못 자고. 언니는 이쁘다 그러지만 우리 뽀까는 괴로워. 뽀까 괴로워. 동석이도 괴로워. 뽀까야, 살려줄까 우리 뽀까? 살려줄까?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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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내놔.
<laughs>
뽀까줘.
싫어.
뽀까줘.
왜?
야, 너 똥석이. 너 똥석이 어떻게 이게 1분도 못 가서 잡히냐?
가지마.
아이고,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우리 똥석이 숨 쉬게. 우와, 잡았다.
다시 줘.
똥석이 잡았다. 꼭 잡아, 꼭 잡아.
와, 알았다. 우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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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쭈. 가지마.
가지마.
가지마. 네 해야지.
이럴 때 꾹꾹이 해주면 좋은데.
네 해야지.
꾹꾹이 꾹꾹.
네 해야지.
네 해야지. 아, 이제.
아니, 얘가 꾹꾹이 해주면 꼭 내.
됐다. 다 먹었다. 없다. 이제 없다. 뽀까는 내 거다. 간식이 없으니까 뽀까는 내 거다. 왜? 귀엽죠?
귀엽지.
귀엽죠?
고양이 끌어안고 배 끄적이는 건 봐봐봐.
왜 어때?
또 가만히 있는다?
그러니까 하도 얻어먹은 게 많아서 지도 양심 있으니까.
가만히 있어.
양심 있지.
에헤헤. 우리 뽀까. 안녕하세요, 뽀까예요. 오늘 제가 춤을 출 건데요. 무슨 춤을 출까요? 티라미수 케이크를
뽀까춤 춰주세요. 뽀까춤.
그게 뭐예요?
뭐가? 머리 이고 왔어. 싫대.
배째 반짝이. 가만히 있으라.